특히 이 물건을 움직이면 남자들이 잘 가던 게 바람이 들고 다툼이 많아, 부부지간에.
음.
일반 가정주부들이 그런 걸 부정을 물리고 이런 걸 잘 못하거든요.
네네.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물건을 움직이면 배우자가 바람이 나는 물건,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음. 어, 요즘 여자들이 있잖아.
네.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집안에서, 야, 여자들 힘도 세.
네. 네. 네.
장롱도 이거 침대도 막 움직여, 막.
네.
이쪽으로 저쪽으로, 하루는 동쪽, 하루는 서쪽, 남쪽, 북쪽으로 막 움직인다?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잘 흘러갔던 것들이 막힘도 있지만, 특히 이 물건을 움직이면 남자들이 잘 가던 게 바람이 들고 다툼이 많아, 부부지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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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안에 확 뒤집힌다고 본단 말이지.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이 가구를 놓고 보면 이 문갑이나 이런 건 여자의 비유를 해요.
네. 네.
침대나.
네.
근데 장롱 같은 경우에는 남자의 비유를 하거든.
음.
가구를 옮겼다 말았다 일로 갔다 절로 갔다 그러면 그만큼 산란해요.
아하.
왜냐면 터에서 안정이 돼서 편안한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우리 사람도 집에다가 왜 이렇게 푸근하고 편해야 되잖아.
네. 음. 그렇죠.
근데 그 가구를 자꾸 움직이잖아.
네.
남자의 변화가 들어요. 바람이 들어요.
아하.
요즘은 이제 장롱 많이 안 쓰시는데, 요즘은 뭐 붙박이장들 많이 하죠.
네. 그렇죠.
움직일 수가 없어요.
<laughs> 네.
붙박이는 움직일래 움직일 수가 없어.
네.
그래서 부부 사이가 좋고 했었는데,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그런 물건들을 자꾸 움직여요. 그러니까 정서가 불안한 사람들이 그런 걸 되게 많이 하거든.
음.
근데 공통적으로 이렇게 보면 남편이 내 마음에 내 손에 잡히지가 않는 거예요.
네네. 음.
분명히 바람은 피우는 것 같아.
음.
근데 이 남자가 분명히 이상해. 맨날 오리발이야.
<laughs> 네.
그러니까 그 화풀이를 가구에다가 자꾸 움직이는 걸로 하는 거예요.
음.
동서남북으로 막 바꿔.
네.
어지럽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장롱은 함부로 움직이는 게 아니다.
아니다.
이사 와서 쭉 그렇게 논대로 하고 사는 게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만큼 변화가 많아요. 장롱을 바꾸면.
네네.
응?
네.
그리고 그런 것도 어떤 날짜 격식 없이 마구 바꿉니다. 돌아다니면서.
음.
그러면 집안이 산란하고, 그러니까 집 성주가 산란해지고, 그러면 남편이 산란해져요.
음. 네.
이 성주라고 하는 거는 남자를 말해요.
음. 네네.
집 원터신.
네. 네네.
그럼 안방은 여자를 의미를 하는데, 안방에서 그렇게 난리 구슬하면 애들도 산란해져요. 응? 그게 연계성으로 집안이 편안하고 가구가 제대로 배치가 돼 있고 그리고 그거를 변동을 없게끔 처음에 잘 잡아서 그렇게 놓고 그렇게 해서 변화를 안 주셔야 됩니다.
음. 네. 네.
자꾸 변화를 주면 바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처음에 자, 이렇게 잘 잡고 부정을 다 물리고, 일반 가정주부들이 그런 걸 부정을 물리고 이런 걸 잘 못하거든요.
네. 음. 네, 네.
한 가지 팁을 드린다면 집안에서 어, 요렇게 내가 했는데 좀 찜찜해.
네. 음.
팥죽 줬습니다.
팥죽.
팥죽.
네.
안정을 시키는 거, 부정을 물리고 하는 거.
가구를 옮겨놓고 나서 좀 찝찝하면, 네.
옮겼을 때. 근데 그거를 가르쳐줬더니 오늘 동쪽으로 옮기고 또 쓰고 <laughs> 그럼 효과 없어요.
네. <laughs> 네.
응? 한 번쯤 변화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옮겼다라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가능하면 농, 장롱은 움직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남녀가 산란한 거는 이 문갑이나 화장대라든가 그 장롱을 자꾸 움직여 되면 산란해져요.
네. 음. 네. 음.
시끄러워져요.
네네.
우리가 비가 오면 흙탕물 치듯이 똑같습니다.
아, 그렇게 뒤집혀버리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막 싸움이 나고 다툼이 나고 이상한 현상들이 되게 많아서 이 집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포근한 안식처에 해당이 되는데 거기에 가구나 어떤 그릇이라든가 여기에 의미가 다 있어요.
음. 음.
주방용품도.
네네.
근데 그런 것들을 함부로 들이고 함부로 바꾸고 움직이고 했을 때 뭐가 잘 풀려갈라 하다 막혀요.
음. 아.
사람의 마음이 자꾸 산란해지고 붕 떠요. 그게 한 번 떠난 마음을 잡기가 어렵고 한 번 부는 바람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최대한 선택해서 가구로 변화를 자꾸 줘서 마음을 잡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어떤 자기만의 만족이고 정서적인 안정, 정신적인 그런 부분.
네네. 음.
그래서 자꾸 가구를 바꾸게 돼요.
네네.
대부분 힘들게 살고 남자 때문에 내 남편 때문에 많이 힘들었던 사람이 집에 변화를 많이 줍니다.
아, 그렇네요.
그런 걸 자꾸 움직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예, 예, 예.
불안해서.
음.
그러는 건데 불안하시더라도 참아보시고, 그 다음에 문짝, 장동 문, 장롱 문짝이 망가졌다.
문자. 네.
이런 건 안 됩니다.
음.
그런 거는 어떤 이 토끼날이라든가 돼지날 이때 내버리면서 새로 들어오면 되고, 문짝이 망가진 건 버리길 바랍니다.
고쳐 쓰는 건 안 되고요. 알겠습니다.
네네.
네.
고장난 그러한 서랍이 있다든가 이런 거는 버리는 게 좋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 가구로 대표적으로 놓고 보면 남편이 바람날 요소가 많고 소용돌이 칠 수 있는 장롱, 이런 걸 함부로 움직이시지 않길 바랍니다.
음. 음. 저번에 한번 저희 매제 한번 말씀하시면서 우리 집 한번 봐주셨잖아요.
네. 네네.
동생네 집.
예, 예.
그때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좀 뭐가 이제 싱크대나 이런 쪽이 막혔다.
음,
뭐 이렇게 좀 안 좋다 그러는데 <laughs> 진짜로 우리 매제가 장, 장도 안 좋고 응, 응아도 잘 안 나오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 지금.
음, 네.
그런 게 진짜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집에 배관이 안 좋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혔다라는 건강, 건강의 문제가 제일 많이 와요.
네. 네. 잘 막히고 이렇게 막 오버히트해요. 예.
사람의 위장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우리가 풍수를 볼 때나 집안을 볼 적에 그런 걸 많이 봐요.
네네.
많이 보는데 대표적으로 이 부부가 안정이 되고 부부지간에 알콩달콩하고 그래야 자손들도 편고 그래요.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위에서 바람이 불면 애들도 불편하거든.
그러니까 성격도 많이 좀 약간 얘가 되게 이제 순했는데 막 갑자기 막 욱하는 것도 있고 좀 많이 바뀌었어요.
내 몸이 불편하니까 예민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보통 내가 이렇게 보면 지금 이 부분은 부부지간에 관한 남편에 관한 부분을 말씀드린 거예요.
네. 네네네.
그 반대로 여자를 보면 여자들은 침대, 저기 침대, 경대, 그 다음에 문갑, 서랍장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움직이면 마음이 산란해져요.
네. 네. 네네. 네네.
그게. 그리고 제 배치에 딱 맞게끔 있어야 돼요.
음,
그리고 침실은 가능하면 간략하게.
간략하게.
그리고 옷을 두는 건 옷, 옷방이나 그런 장롱은 옛날에는 어른들이 안방에 뒀습니다.
아, 그렇죠. 옛날에 옷.
근데 따로 아예 이사를 하시거나 앞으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것들은 옷방을 정해서 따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음.
신발장이 따로 있듯이. 왜냐하면 많은 것이 따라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 침실에서는 가능하면 그러한 옷장 같은 건 조금 빼는 게 좋고 이사하실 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지금 현재 살고 계시는데 뭔가 변화를 주고 싶다. 자꾸 그걸 옮기고 싶다.
네.
버리고 싶다.
음,
새로 드리고 싶다. 그럼 토끼날이나 돼지날 물건을 드리고 물건을 갖다 버리는 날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십 일 날, 음력으로 십 일 날 되는 날 물건을 드리고 팥죽을 써놓으면 됩니다.
음, 네. 아, 네네.
방, 이렇게 방이나 거실 이렇게 팥죽을 쓸 때는 주방, 화장실 이렇게.
써가지고 그냥 그렇게 놔두면 되는 거예요?
종이컵이나 이거 한 컵씩 이렇게 담아두시면 돼요.
아, 그래서 처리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처리는 버리는 겁니다. 열두 시 되기 이전에, 자정이 되기 이전에 아니에요.
하루, 하루 정도 돼? 아,
밤 열두 시가 되기 이전에.
이전에 올려놓고 되기 전에 치우면 되는 거예요?
네네. 싹 몰아서 버리는 거예요.
네네.
응?
네.
그래서 이런 동법이라든가 움직이면서 동법도 드는 거거든.
음, 음,
물건을. 밖에서 들어오는 것도 동, 동법이 들지만 안에 쓰던 거를 갖다 움직이는 것도 동법도 들고 탈이 붙어요.
네. 네네.
그래서 그렇게 가구들을 마구잡이로 움직이는 거는 좀 산란해진다.
음,
잘 가는 것도 막힐 수 있다.
음,
확 바람이 분다. 소용돌이처럼.
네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자주 바뀌면 남편의 마음이 산란해진다.
음, 네네.
응?
피아노, 식탁, 뭐, 소파 이런 거 좀 많이 자주 바꾸잖아요.
응. 네.
그런 거는 뭐 관계 없는 건가요?
그건 관계없어요. 그런 건 관계없어요.
아, 관계 없어요.
그러니까 버리는 날과 들어온 날만 잘 정하면 돼, 그거는. 응?
음, 그러고 나서 이제 파- 팥죽 써가지고,
응, 집안에서 가장 크게 작용을 받는 것들이 장롱하고 침대, 문갑, 경대입니다.
음, 네. 음,
가장 이 방을 놓고 주방을 제외하고.
네네. 그, 우리가 이제 말하는 아까 성주신이라는 게 이제 우리 집, 집에 계시는 이제 성주신, 예.
성, 성주신. 음.
그분이 이제 가장이신 거잖아요.
이 터, 터 주, 주인이에요. 집지기 주인.
음, 네.
터의 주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런 걸 또 여쭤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옛날에 이제 가정집이나 단독주택이나 있지, 뭐 아파트에도 그런 성주신이 있어요라고 물어보, 물어보는 사람 많아요.
음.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예.
음, 음, 아파트나 이런 데도 다.
성주신이 계세요. 응? 네, 성주는 남자를 의미해요.
네네.
응?
네.
그래서 이 성주신이 편해야 되고 안방이 편해야 되고 우리가 부엌이 편해야 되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다 이치에 맞고 이유가 있는 거야, 이거는.
음, 네네. 음,
그래서 이제 가장 어른인 집안의 신랑, 엄마, 여기가 잘 돼야 집안이 편하기 때문에 가구에 대한 풍수를 잠깐 이렇게 팁을 드린 거예요.
네. 네. 당연하죠. 네.
너무 많이 바꾸시는 건 안 좋다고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